따단딴딴딴. 처음 불러보는 노래라 아마 제가 잘 못 부르거나 잠깐 개사하거나 웅웅을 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 처음 불러보는 노래라서요. 그럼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거나 살기 싫어. I'm sick, try call. 이렇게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다 틀어서. 아무렴 어때 so funny. 아무래도 베스트 <laughs> 그 하고 싶은 날이야. 와롭다러잉 어디야 너희 올 때 병맥주랑 까까 몇 개 사와. 헉 클럽은 구미가 잘 안 땡겨. 우리 집 거실로 빨랑 모여. 외부인은 이런 거 차단시켜. 밤새 쌌던 시간도 모자라. 누군 힘들어 죽겠고 누군 축제 개생생숭. I want to go back. 좀 전까지 왁자지껄 하다 한 명 두 명씩 자리를 떠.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그리 문제야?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ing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게 잠시. I say today my everybody keep it 한 곡 더. 떠나질 못할 바에 창밖은 쳐다도 안 봐. 까딱해서 주태를 부려도 No worrying at all. 이미지 왜 챙겨. 그래봤자 우리끼리인데. 그리고 늦기 전에 박판 스파트. 20대가 얼마 안 남았어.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 You look nice get them high. 얼핏 보면 그냥 코미디. 이렇게 무한한 파티 처음이지. 만감이 교차하는 새벽 2시경. 짱가 감정이 소용돌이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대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런 생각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 think sunlight on my body keeping 한 곡 더. 아무 노래 들어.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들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코즈. 후, 힘들다.